랑모에는 각 캐릭터마다 전용 장비라는 게 있죠. 해당 캐릭터의 전용 옵션이 붙어있는 장비고, 에스피를 만들거나 중앙 일정을 뚫기 위해서는 갖고 있어야 되는 그런 템이에요. 구매하려면 이 현기 컨트롤러라는 재화가, 재화가 백오십 개 필요합니다. 이게 굉장히 귀한 재화예요. 이거 컨트롤러 수급 방법이 일회성인 이 엇갈린 운명 제외하면 챌린지를 깨거나 랑피스를 끝까지 깨거나 패키지 과금하거나 셋 중 하나예요. 특히나 챌린지의 경우는 이 사 번, 오 번 챌린지를 못 깨는 사람은 일, 이, 삼 번 챌린지밖에 수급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 사는 것도 굉장히 힘들어요. 만약에 저한테 랑모에서 가장 귀한 재화가 뭐냐고 물어보면 원탑은 이제 중앙율정 뚫-, 뚫는 데 들어가는 그 찬란한 완장, 그리고 두 번째를 이 컨트롤러로 꼽습니다. 그래서 초반에 이상한 에린, 레온, 응? 쉐리, 라나 이런 거 에스피 만든답시고 오락기를 삼백오십 개씩 박아버리면 굉장히 치명적이에요. 이 전용 장비 뭘 사는 게 가장 효율이 좋을까? 그거에 대해서 좀 다뤄보겠습니다. 제가 생각을 좀 해봤는데, 기준을 만약에 딱 이거다라고 명확하게 잡고 가버리면 어떤 문제가 생기냐면, 만약에 전용 장비 자체의 성능만 놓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럼 이런 줄리안, 이런 캐롤리안, 그 다음에 이런 란스, 이런 말 같지도 않은 캐릭터들의 전용 장비를 제가 사라고 해야 돼요. 그리고 캐릭터 자체만의 성능을 놓고 얘기를 해버리게 되면 진짜 웃긴 사실이 살 전장이 한 개도 없습니다. 진짜 적폐 캐릭터는 전장이 없어요. 출시가 안 된 상태입니다. 지금 전장이 있는 캐릭터는 일 티어와 이 티어 그 사이 어딘가에 있는 캐릭터이고, 진짜 일 티어 중 일 티어들은 전장 자체가 출시되지 않은 상태예요. 지금 일 티어 중 일 티어 캐릭이 전장이 출시가 될 때쯤이면 이미 걔네를 상회하는 사기 캐릭들이 나온 상태라는 겁니다. 그러니 살만한 전장 지금 한 개도 없으니까 그냥 오락기 존버하세요. 이러고 끝내야 돼요. 그래서 어떻게 할까 고민을 좀 해보다가 그냥 적당히 타협해서 얘기하기로 했습니다. 제가 한 구십 개? 한 백 개? 그 정도 전장이 있거든요. 제가 언급하지 않는 건 셋 중 하나입니다. 캐릭이 존나 노답이거나 아니면 전장 성능 자체가 완전히 필요 없는 수준, 혹은 에스피 대상 아니면 중앙일정 오픈으로 인한 전장 강제 캐릭이거나입니다. 이 경우는 전장 성능 유무에 따라 무조건 갖고 있어야 하는 거기 때문에 굳이 설명을 안 해도 된다 판단을 했고요. 최소한 제가 영상에서 한 번쯤 다뤘던 캐릭들 위주로 얘기를 해볼 거예요.
첫 번째는 해당 캐릭을 굴릴 때 반드시 있어야 하는 수준의 전용 장비입니다. 이거 안드리올 전용 장비예요. 굉장히 좋은 템입니다. 이걸 끼면 기존 안드리올 단점 대부분이 사라져요. 맹세를 준 대상에 모든 진영을 획득하거든요. 그래서 초절 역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진영 제한이 사실상 없는 캐릭이 됩니다. 거기에 이동력 증가까지 덤으로 딸려와요. 아군이 공격해 킬을 나지 못, 킬을 따지 못하면 맹세를 준 캐릭을 적이 죽이지 않아도 적개심 획득이 가능해집니다. 캐릭 자체가 달라지는 거예요. 전장을 받은 안드는 이제 재행동 캐릭과의 조합이 굉장히 좋아집니다. 재행동도 터지면서 적개심을 동시에 가져갈 수 있게 돼요. 적개심이 터지면 자연스럽게 안드리올은 야전 이동 판정까지 가져가게 됩니다. 다음은 시온 전용, 장, 전용 장비예요. 일단 전투 진입 시 왕명을 들고 시작을 합니다. 이게 원래는 그 재행기를 써야 얻는 버프거든요. 근데 그냥 시작하자마자 줘요. 그리고 왕명을 갖고 있을 때는 공격하여 전투, 신입, 전투 진입 시 무적입니다. 죽질 않아요. 가울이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야전 판정을 받게 돼요. 얘는 전장을 끼면 사실상 상시 야전 상태입니다. 전장이 없으면 기행이라는 이동 방식이 발목을 잡기 때문에 시온을 쓰는 경우엔 반드시 있어야 되는 장비고요. 이 천명이라는 거는 아군이 두 부대 이상 퇴각 시 왕명에서 업그레이드 되는 버프인데 그냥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다음은 요거 타브리스 전용 장비입니다. 저번 영상에서 타브리스 말할 때 제가 참, 한번 잠깐 얘기를 했었죠. 타브리스 쓸 거면 무조건 있어야 되는 전용 장비입니다. 이 암흑의 기 스택에 비례한 스킬 쿨 타임을 감소를 시켜요. 타브리스는 코스트 제한 해제가 없기 때문에 단일 딜을 하나밖에 못 듭니다. 그래서 전장이 없으면 그래서 성능이 그냥 벌레 수준이에요. 이게 있으면 그래도 중박은 칩니다. 무조건 있어야 돼요. 다음은 제이스 전용 장비입니다. 해당 턴에 피해, 전투 진입으로 피해를 입힌 경우 가장 쿨 타임이 짧은 스킬, 그러니까 현재 쿨 타임이 가장 짧은 스킬을 일 턴 감소시킨다는 뜻이에요. 다시 말하면 각성기 쿨 타임 감소와 똑같은 말입니다. 제이스가 심지어 마방 무시 요거까지 달려오거든요. 얘가 전장이 없으면 딜 사이클에서 자유롭지가 않아요. 딱 정해진 사이클대로 안 굴리면 현탐이 있습니다. 근데 이 전장이 있으면 아무렇게나 써도 스킬이 절대 안 비어요. 그리고 각성기의 실 쿨 타임이 이 턴에서 일 턴으로 줄어듭니다. 그러니까 각성기 턴 언데드, 각성기 턴 언데드 이 사이클이 전장으로 인해 가능해지면서 딜포텐이 수직 상승해요. 제이스 쓰, 쓰는 경우에는 무조건 있어야 되는 그런 전용 장비입니다.
다음은 군 전-, 전용 장비예요. 이거는 그냥 군 쓸 거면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이건 선택사항이 아니에요, 진짜. 군이 늑대 모드가 켜지기 전에는 솔직히 딜이 세다고는 못해요. 아니, 오히려 더럽게 약한 편입니다. 그 늑대 모드를 키려면 얘가 죽어야 돼요. 죽어야 되는데 자체 고유기로 회복을 해버리니까 기껏 치다가 죽어도 회복하고 다시 일반 모드로 돌아가요, 곧바로. 군이 쓰레기다라고 하시는 분들은 제가 볼 때 이거 없이 그냥 맨몸으로 쓴 겁니다. 이거는 보시면 늑대 모드를 굳이 죽이지 않아도 그냥 내 마음대로 킬 수가 있어요. 이 옵션 행동 종료 시 월랑의 힘 효과 제거 및 늑대 효과 획득을 선택을 할 수 있다. 무조건 있어야 돼요. 없으면 사람 새끼 아닙니다. 다음은 이 프레시아 전용 장비입니다. 프레시아도 제가 영상에서 한번 다루면서 잠깐 얘기를 했었죠. 본인이 프레시아를 만약에 쓸 거라고 한다면 이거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프레시아도 이거 없으면 사람 새끼 아니에요. 쿨타임 효과를 일 턴씩 줄이면서 부대 피증까지 최대 십오 퍼센트를 가져가는데 스탯은 도끼 스탯입니다. 장비 유형은 검인데 스탯이 도끼예요. 그래서 이걸 끼므로써 무한 스킬이 가능해지는 데다 무한, 그렇게 무한 스킬이 가능해지면서 시공의 여행자 스킬을 들 필요가 없게 되고 그 자리에 제아 패시브를 넣어 데미지가 확실하게 강력해집니다. 그러면서 전직이 창병 폼으로 고정이 되게 돼요. 고정이 되면 티타늄 부츠라든지 아니면 빛나는 검의 날개 착용이 가능해지겠죠. 그래서 시간정지, 시간정지 쿨타임이 없어지기 때문에 시간정지 계속 써가면서 여섯 칸씩 뛰어다니는 것도 가능해집니다. 다음은 이리스 전용 장비예요. 이게 기존 이 공격력 악세 스탯 그대로에 이것도 팔 퍼센트거든요. 그러니까 그냥 공격력 악세 그 자체인데, 근데 부대 피증을 깡으로 십 퍼센트도 아니고 이십 퍼센트를 올려버립니다. 이게 캐릭터 자체를 바꿔주는 옵션은 아니에요. 단순 데미지만 올려주는 건데 이 수치가 너무 파격적입니다. 그래서 이리스 쓸 거면 무조건 있어야 돼요. 이것도 데미지 앞자리가 달라집니다. 덤으로 전투정 적군을 기-, 기절 상태로 만든다. 요거 무한지속 가능해요. 무한, 그렇게 무한 기절을 거는 것도 이제 가능해지기 때문에 반드시 있어야 되는 수준의 그런 전용 장비고요. 다음은 이 아단켈모 전용 장비입니다. 이 아단켈모가 작년에 한 이천이십사 년까지만 해도 스타팅 멤버 일 순위급 이상이었거든요. 근데 지금은 언급이 잘 안 돼요. 일단 아단켈모 캐릭 자체도 그 보급형 소원 소환 있잖아요. 뭐 마법의 별 이런 거. 거기 안 뜹니다. 아단켈모가. 그 안 뜨는데 국회 라인이라서 유대인질 문제도 있고, 그 찐 소원 소환 배너로만 가져올 수 있는데 그럴 바에야 전장 없이도 완벽한 상위 호환 역할을 수행 가능한 이제 이리아라는 캐릭이 나오면서 사장이 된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아단켈모가 이 전장을 착용을 하게 되면 가장 좋은 점은 이제 진영, 그러니까 초절 관련한 문제에서 해방이 됩니다. 이 문에서 행동 종료 시 공격 및 지력 획득. 이거를 본인뿐만이 아니라 모든 캐릭터가 적용을 받기 때문에 뉴비 단계에서도 초절 버프, 이 장비 하나가 있으면 초절 버프 때문에 진영을 따질 필요가 없어져요. 그리고 포탈 주변 적은 이동력 감소가 됩니다. 그러니까 적의 접근을 막아주는 그런 굉장히 좋은 전장이에요, 이게. 근데 사거리도 그렇고 이 이동력 감소 옵션도 그렇고 어, 이리아라는 캐릭이 완벽한 상위 호환으로 나왔어요. 어차피 둘 다 찐 소원 소환 나와야 뽑을 수 있는데 그럼 굳이 아단 켈모로 시작할 이유가 없습니다. 아단, 아단 켈모랑 이리아 둘 중에 하나 선택하라고 하면 뭘 선택하겠어요? 당연히 다 이리아 뽑지. 그래서 만약에 본인이 아단 켈모를 쓴다면 반드시 있어야 될 그런 전장입니다. 어, 마지막은 요 화이트 시시랑 그다음에 아카야 전장이에요. 제가 어게인 캐릭터 정리 영상에서 얘기를 했었죠. 화이트 시시랑 아카야 쓸 거면 전장 무조건 있어야 됩니다. 반대로 얘기하면 전장 하나만 투자하면 걔들은 별도로 추가적인 투자 없이 일 인분을 하는 캐릭이에요. 딱 오락기 백오십 개만 투자하면 어, 출전시킬 수 있는 유효한 성능의 캐릭터 하나가 생기는 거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가성비라고 생각을 합니다. 두 번째는 최우선급으로 살 필요까지는 없는 경우예요. 그냥 써도 굴러는 가지만 있어야 본래의 성능이 나오는 그런 경우입니다. 이거 이번에 나온 아리아 전용 장비예요. 동일한 행운을 보유할 때마다 부대 이동력이 늘어납니다. 아리아가 실전에선 못해도 같은 행운 세 개는 들고 있기 때문에 상시 이동력을 오로 만들어주는 전용 장비예요. 다음은 각성자 전장입니다. 이 저주의 속박을 건 대상한테 공격을 하게 되면 부대 스탯이 십오 퍼센트가 증가된 상태의 데미지로 들어가요. 이거 번역은 적군과 전투 시라고 되어 있는데 단일기뿐만 아니라 전투 진입을 하지 않는 광역기에도 적용이 됩니다. 그러니까 각성기에도 적용이 된다는 뜻이에요. 데미지가 확실하게 강해집니다.
다음은 이 세라피나 전장이에요. 이게 저도 처음에는 몰랐다가 나중에 실험해보면서 안 건데, 이 지나가는 적군에게 랜덤 디버프 부여. 이게 랜덤 디버프라고 하면 있잖아요. 원래는 공, 공격력, 방어력, 마법 방어력, 그 다음에 바피증, 바피감, 이렇게 다섯 개 중 하나가 랜덤으로 들어가는 게 일반적이거든요. 근데 이 전장이 거는 디버, 디버프 종류에 적이 받는 치명타 확률 증가가 있어요. 그러니까 세라피나가 이 전장을 끼면 최대 치확 사십 퍼센트 버프를 줄 수 있는 겁니다. 물론 확정이 아니기 때문에 최우선순위급 전장은 아니지만 여유가 되면 맞춰주는 게 좋겠죠. 다음은 네미아 전장입니다. 네미아가 전장이 없으면 본인 장판 위에서 행동 종료를 해도 할 때 장판이 지워져요. 근데 이 전장을 끼게 되면 장판을 더 이상 지우지 않습니다. 그리고 네미아 주변 두 칸에서 다른 아군이 행동 종료를 할 시 웨이브 서프라는 버프를 획득을 해요. 이 웨이브 서프라는 버프는 네미아 장판을 통과할 때 이동력 감소 면제, 그러니까 이동력 증가입니다. 마찬가지로 본인이 만약에 네미아를 딜러로 쓴다고 하면 맞춰주는 게 좋아요. 다음은 그랜실 전장입니다. 야, 그랜실이 얘가 각성기 한번 받고 나면 레온처럼 그냥 얘가 빙신이 되거든요. 이 전장은 그나마 이 쿨타임을 줄여주기 때문에 사람 노릇을 할 수 있게 해줍니다. 반전의 칼날이랑 별도의 이동력 감소 오라가 있는 그랜실이 전략 초절이잖아요. 같은 전략 진영을 가진 캐릭터로 제가 예시를 하나 들면 구운이 있습니다. 그런 캐릭터와 조합되면 무한 스킬 비슷하게도 굴릴 수 있어요. 마찬가지로 그랜실 쓸 거면 갖고 있는 게 좋습니다. 다음은, 다음은 이 탄생의 빛 전장이에요. 일단은 이게 있으면 탄생의 빛 사성으로도 최대 사거리가 찍히는 거는 뭐 다 아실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탄생의 빛이라는 캐릭터는 더 이상 육성까지 고투자해서 쓸 가치는 없는 캐릭이에요. 그런 의미에서 차라리 사성의 전장까지만 투자를 해놓고 추후 황혼 컨텐츠에서 가성비 있게 프레이야 스테이지에 투입하는 식으로 써먹는 게 가장 좋습니다. 만약에 성장 단계에서 탄빛을 쓴다 하더라도 이 재행동 시 적용 중인 버프 지속시간 감소 없음, 요게 체감이 진짜 커요. 전용 장비가 없는 탄빛은 어차피 각성기 쿨 돌리려면 일 턴 주기로 계속 재행을 타줘야 돼요. 텔레포트로. 근데, 근데 탄생의 빛 진영이 기원이랑 리인카는 쓰레기니까 제외하고 크리스 말고는 얘한테 초절을 제대로 리필해줄 만한 캐릭이 없습니다. 이 전용 장비가 없으면. 그래서 체감이 상당히 되는 편이에요.
마지막은 이 플로렌티아 전장입니다. 플로렌티아가 삼성 기준으로 초기 모략이 두 개예요. 그리고 육성까지 업그레이드 되면서 한 개씩 늘어가지고 육성에서 다섯 개가 되는 구조인데, 전장이 최초 모략을 하나 줍니다. 그리고 아군 사망 시에도 적용을 시켜줘요. 사성의 전장이면 있잖아요. 최초로 얻는 모략이 네 개예요. 그리고 각성기 쓰면 하나를 줍니다. 그래서 사성 전장 얘기를 제가 하는 거예요. 사성에 전장 하나만 딱 투자를 하면 굳이 성급작을 안 해도 일 턴 어게인이 가능합니다. 플로렌 사용처를 생각을 해보면 극한의 가성비 캐릭이고 극한의 가성비 전장이에요. 세 번째는 진짜 그냥 있으면 좋고 없어도 그만 수준인 장비예요. 얘들은 나중에 나중에 가서 만약에 본인이 오락기 여유가 좀 생겨요. 막 몇백 개씩 쌓인 상태면 그때 가서 하나씩 사도 큰 문제가 없는 경우입니다. 이거 패트리샤 전용 장비예요. 이 옵션이 전장만, 이거 옵션만 보면 그냥 지령무기랑 차이가 없습니다. 막말로 힐팡이가 더 좋아 보일 수도 있어요. 이 지령무기와 이 전장의 결정적인 차이가 뭐냐면, 이 영혼을 태우는 불길 요 디버프가 적한테 묻어 있어야 패트리샤가 딜을 할 수가 있어요. 이 메커니즘은 제가 설명해 놓은 영상이 있습니다. 근데 지령무기는 이 영혼을 태우는 불길 지속시간이 이 턴이라 각성기가 꺼지면 다시 딜할 방법이 없어요. 근데 전장은 지속시간이 늘어나기 때문에 삼 턴 지속이라 각성기가 꺼져도 다시 키는 그 일 턴 동안 디버프가 남아있습니다. 그래서 아군 진영 합류해서 다시 각성기 버프를 걸어주지 않아도 단독으로 무한 포격이 가능해요. 그런 결정적 차이가 있는데 패트리샤 사용처를 생각을 해보면 그렇게까지 할 이유가 없기 때문에 있으면 좋지만 없어도 그만인 그런 장비입니다. 다음은 이거 틀젤 전장이에요. 이게 갑옷이에요. 근데 갑옷은 이 랑모에서 딜에 도움을 주는 템이 사실상 없거든요. 마경 갑옷이 그나마 하나 있긴 한데 얘는 부대 스탯을 십 퍼센트를 증가시켜버립니다. 이게 다른 부위면 그냥 그럴 텐데 갑옷이라서 체감이 꽤 됩니다. 모든 몹이 이 불굴 효과를 갖고 있는 건 아니지만 보스들은 그래도 불굴을 갖고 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래도 유효한 옵션이에요. 다음은 이 엘마 전용 장비입니다. 이거는 그냥 거울 버프를 제거 불가로 만들어주는 그런 템이에요. 예전에 제가 엘마 캐릭 설명할 때 언급을 한번 했는데 제가 엘마 쓰는 경우는 이 제거 불가가 반드시 필요했던 경우입니다. 근데 지금 와서는 굳이 필요가 없어요. 제가 일 년 주기로 황혼 공략을 계속 리메이크를 할 겁니다.
제가 이천이십오 년 초에 리메이크를 했어요. 그래서 한 서너 달 지나, 지나면은 또 황혼 리메이크를 쭉 할 건데 그때 가서 엘마 쓸 일은 사실상 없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그냥 있으면 좋고 없어도 그만이에요. 다음은 이 리아나 전용 장비입니다. 이게 어게인 쓰면 해당 캐릭터한테 공격력 버프를 걸어줘요. 그리고 천공사수 스킬을 쓰면 그 천공사수가 홀리 힐을 들고 나오게 되는데, 근데 이 천공사수 스탯은 리아나 스탯을 인계받는 게 아니라 고유의 스탯이 있어요. 그래서 힐량으로만 따지면 이 홀리 힐 볼 게 없습니다. 그리고 리아나가 애초에 천공사수 스킬을 드는 경우가 거의 없어요. 그래서 있으면 뭐 나쁠 건 없지만 없어도 굴리는 데는 문제가 없습니다. 어, 그리고 어, 어딨냐 그거. 잠깐만요. <laughs> 어디, 어, 어디 갔지 그거? 아, 이 파시르. 어, 마지막은 파시르 전용 장비입니다. 이거는 그냥 무기력 일 스택을 추가로 적립을 시켜줘요. 그래서 파시르는 전장만 달랑 들고 있는 육성을 안 한 맨몸 상태여도 최대 사십 퍼센트 치확 버프를 뿌립니다. 파시르 설명하면서 제가 그 얘기를 했어요. 의외로 피브이 들어가면 인식과 다르게 남자 판정 보스몹이 거의 없습니다. 황혼으로 따지면 반수 이상이 이 남자 판정이 아니에요. 그 경우에는 전장 자체가 무쓸모기 때문에 만약 이게 백 퍼센트 적용이면 얘기가 다르겠지만 실효율이 오십 퍼센트도 안 나옵니다. 그래서 있어도 그만, 없어도 그만이에요. 자, 정리를 하면 이렇게 됩니다. 편의상 이쪽을 S, 그 다음에 그 밑을 A, 그 밑을 B 정도로 잡으면 될 것 같네요. 앞에서 말했던 에스피 대상 캐릭이나 중앙율정 오픈을 위해 전장이 강제되는 경우는 제가 제외했습니다. 본인이 계정 키우면서 에스피를 만들든 아니면 육성작을 하고 중앙율정을 뚫든, 특히나 중앙율정은 전장 이상으로 캐릭터에 영향을 크게 주는 옵션이 많거든요. 그거는 어떻게 제가 말을 못하겠어요. 막말로 에스피를 예시로 들면 베른도 솔직히 전장 필요 없거든요. 성능으로만 치면. 티아리스도 전장 전혀 필요가 없어요. 개 쓰레기입니다 그거. 티아리스 전장 여기에 들어가지도 못해요 걔는. 쉐리도 전장 개 쓰레기고요. 디아르트 같은 캐릭도 전장 없어도 되는 수준이에요.
중앙 율정을 예시로 들면 루크레치아, 걔도 전장 하등 쓸모가 없습니다. 근데 중앙 뚫으려면 사야 돼요. <clears throat> 근데 그런 거를 이런 장비랑 동일선상에 두고 비교를 하게 되면 굉장히 어지러워집니다. 강신자도 이번에 중앙 율정에 나왔죠. 그 다음에 <clears throat> 그 껍질 소녀도 걔가 그거 걔네 그거 뚫고 싶으면 전장 사야 돼요. 강신자 전장은 전적으로 서밋 옵션이라 피브이에서는 쓸모가 없고요. 그 다음에 껍질 소녀 전장도 솔직히 말하면 율정 옵션 때문에 필요가 없어요, 더 이상. 근데 그런 거는 <clears throat> 개인이 계정을 어떻게 키울 거냐에 따라서 우선순위가 뒤집히기 때문에 제가 싹 다 배제를 했습니다. 그래서 그런 경우는 본인이 잘 판단해서 우선순위를 조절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